그렇게 열정적인 춤을 췄다는 게 제가 진짜 막 울컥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대선 후에 민주당 당원이 된 개딸입니다. 오늘은 우리 힘이 나흘 후에 처음으로 모인 자리인 만큼 기쁜 마음을 담아 헌법 제일 조 이 항부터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는 민주당에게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낸 백팔십 석으로 검찰 정상화, 언론 정상화를 하라 외쳤고, 민주당은 우리에게 검찰 정상화, 언론 정상화, 당원 채택이라는 답을 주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쉬웠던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과거에 백정일 때부터 진보한 민주주의 공화국의 국민이 될 때까지 늘 위기를 맞이해왔고 그때마다 함께 이겨온 지혜롭고 훌륭한 민족이자 국민 아닙니까? 이번에도 우리는 우리가 맞이한 위기 앞에서 모두 함께 지혜를 모았, 모았고 그 결과 의원님들과, 의원님들과 당원들이 모두 원팀이 되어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한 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저는 서로가 서로를 지키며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순간 우리는 곧 대한민국의 살아있는 역사가 되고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자, 이제 우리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검찰과 언론 정상화가 더 나아가 선진화가 되는 것이 더 이상 꿈이 아닌 대한민국, 더없이 훌륭한 국민들의 소리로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대한민국을 맞이할 수 있도록 앞서 걸어와 주신 이 자리에 계신, 또 이 자리에 없지만 늘 우리 마음속에 계신 선배님들, 그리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용기를 준 이건강정 당의 동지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사실 지금 이거 적은 거 아닌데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저도 그동안 이곳에 오지 못한 게 다리 재활을 하고 있어서였는데요. 여러 이유로 이 자리에 오지 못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에 계신 모든 이제 기자님들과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는 공감을 초월해서 이 자리에 함께 집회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팅과 또 다양한 방법으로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 모두 미안해하지 말고 그 마음, 지금 저희를 비추고 있는 모든 매체들의 감사함을 담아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다면 하는 우리 민주당 당원분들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민주당원이라고 외치면 한다면 한다, 민주당 의원들은이라고 하면 한다면 한다 하고 한 목소리로 외쳐주십시오.
민주당은! 민주당 의원들은! 감사합니다.